반갑습니다. 캠핑박사 김병도입니다. 어제는 제가 그 치약으로 기스 없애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전화도 오고 고맙다고 뭐 문자 오시는 분도 있고 카톡 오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연세가 많으신 분들 이제 전화 문자도 고맙지만 구독 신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재밌는 카톡에 그 알코올 얼마냐고 묻던데 <laughs> 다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이 알코올을 쓰는데 이 알코올은 약국에서 소독용 에탄올인데 천 원입니다. 천 원. 천 원짜리 하나를 사시면 됩니다. 모르겠습니다. 약국에서 이천 원 받는지. 저는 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이 알코올 캠핑카는 필수로 갖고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것이 또 만능입니다. 캠핑카든 가정집이든 자동차든 간에 여러분들을 부착물을 붙이면 잘 안 붙는 분들 있죠. 부착물을 붙으면 잘 안 붙어요. 떨어져요. 그리고 시, 시간이 지나면 자꾸 떨어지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를 잘 붙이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대부분 뭐 잘 붙이는 약이 나온다고 해서 보면은 다 알코올입니다. 그러면 자동차 도장에는요, 자동차 도장에는 코팅이 되어 나옵니다, 원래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왁스 먹이는 것도 있고 유리막도 막이기 때문에 테이프가 붙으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. 하다못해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제가 이 옷걸이를 놔놓고 이거를 있는 힘껏 따라도 안 떨어져요. 물론 내가 힘쓰는 거를 뭐 압력계로 볼 수 없지만 옷을 몇 개씩 걸고 해도 저는 안 떨어져요. 근데 사람들이 자꾸 떨어지는 이유가 일반 가구하고 틀려가지고 저희들 가구는 라미네이트 재질입니다. 그러면 이 라미네이트, 멜라미온 라미네이트에는 이 자체도 코팅이 돼 있어요. 모든 가구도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그냥은 붙이면 떨어지는 게 정상입니다. 다 떨어집니다. 그래서 안 떨어지는 방법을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. 먼저 제가 스티커 두 개인데요. 자, 하나는 제가 이거 이건가? 한번 뜯어볼게요. 이거를 알코올을 보이나 모르겠네. 알코올을 안 붙이고 붙였습니다. 안 닦고. 그 다음에 요거는 하나는 알코올로 닦아 보겠습니다. 여기 부착면만 닦으면 알코올도 금방 날아가잖아요. 이게 부착면만 닦았어요. 더 넓게 닦아야 되나? 음. 나이가 먹으니까 알코올 묻힌 면도 잘 못 찾네. 음. 넓게 닦게 걱정되니까. 자, 예행 연습한 것도 없고, 이거를 제가 처음 하는 게 아니고 칼럼에 다 써놓은 게 있습니다, 옛날에. 근데 칼럼이 뭐 천 개도 넘는다고 찾기가 힘든다는 분도 있어요. 어, 다른 에스엠 세븐 카페에도 해놨으니까. 자, 이 스티커 부착물이 있습니다. 이거는 가스통을 사니까 누가 이렇게 공짜로 줬더라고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렇게 붙였으면 이렇게 붙였으면 얘는 안 떨어집니다. 절대로. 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붙이고 나서 드라이기로 드라이기로 가열해주면 훨씬 잘 붙습니다. 이런 시트지도 붙였을 때 드라이기로 하면 지가 쫙 달라붙듯이 이렇게 붙어요. 열을 가하면 붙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알코올로 붙였던 놈은 제가 떼려면 굉장히 힘들게 떨어집니다. 근데 이게 지금 금방 떼니까 그렇지 며칠 붙으면 나중에 이게 안 떨어지고 어떤 현상이 벌어지면 위에 게 떨어지고 위에 막 찐득이가 남아서 머리가 아파지는데 굉장히 힘들게 떼야 돼요. 근데 얘는 드라이기 가했지만 여러분 쉽게 떨어져요. 자, 이런 데 붙이면 쉽게 떨어집니다. 네, 알코올을 안 닦은 데는 쉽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런데 알코올로 닦은 데는 닦고 드라이기까지 가, 가열을 하면 더 좋죠. 못하더라도 닦으면 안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시트지 외에도 데칼업자들이 데칼을 붙일 때도 보니까 잘 안 부착하는데 안 붙는 면을 그냥 막 붙이시던데 이 또한 똑같습니다. 그냥 붙였을 때하고 알코올, 알코올 부착했던 데하고는 틀릴 건데, 자, 여기도 그냥 이렇게 붙였습니다. 이거는 접착력이 좋은 거니까 그나마 덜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되죠. 자, 여기 붙였던 거 하나를 아까 알코올 닦았던 데가 여긴 거죠. 여기쯤이죠. 여기다가 붙이고 훨씬 덜 떨어져요, 이게. 그런데 이 사진상으로 잘 안 보이는데 놓고 드라이기로, 캠핑카는 대부분 드라이기 많이 갖고 있잖아요. 얼굴 대고, 그렇죠? 이렇게 알코올로 닦고 열을 가하고 나면 얘는 식으면 내일 되면 나 기스 나오니까 날개 아니고 뭐랄까 찌꺼기가 묻으니까 지금 빨리 뛰는데 직접 해보시면 안 떨어집니다. 자동차 도장면도 똑같고 이런 냉장고에 부착할 때도 똑같고 이런 냉장고 같은 데도 알코올 닦은 거하고 안 닦은 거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보통 그 어떤 거를 부착할 때 보면은 거기에 닦는 게 나오는데 알코올로 닦으면 돼요. 알코올로 닦으면 되고, 특히 자, 쓰리엠 테이프가 있어요. 이 쓰리엠 테이프를 제가 이 냉장고에다가 한번 부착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알코올로 안 닦고 하나를 부착하고요. 알코올로 여기도 닦을까요? 닦고 날아가니까 이왕이면 부착할 면을 드라이기로 가열해주면 더 잘 붙어요. 알코올 닦고 그냥 붙어요. 이, 여기도 똑같아요. 그 오래 붙일 것 같으면 제대로 붙이면 드라이기로 가열하고 알코올 닦은 데도 가열해주고 이렇게 부착면을 붙이고 위에 거를 뜯은 다음에 이제 위에 거를 안 뜯었죠. 이게 쓰리엠 양면 테이프지만 위에 게 잘 안 떨어지네요. 열을 가해서. 열을 가해버렸더니 위에 것도 잘 안 떨어지죠. 여기에. 자, 이래 놓고 또 뭐 붙일 면이 있죠. 거기도 알코올로 닦고 열을 가해서 딱 부착을 시켜 놓으면 얘는 만년꽃이 안 떨어져요. 얘들이 다 그렇게 딱 붙인 거예요. 그러니까 안 떨어지는데 그냥 붙여놓으면 떨어지는 겁니다. 이게 알코올 칠했는 거 안 칠했, 이게 칠한 거 안 칠한 거죠. 이건 열도 안 가했죠. 쉽게 떨어지죠. 떨어질 때 쉽게 떨어지는 걸 느낄 거예요. 그냥 왜 코팅 때문에 이 쓰리엠이 아무리 좋아도 쉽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얘는 하루 정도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지금도 자, 접착이 잘 되는 거를 느낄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보여야 화면이 보이나요? 자, 잘 붙은 게 느껴질 거예요. 자, 떨어질 때 봐, 늘어진 게 잘 붙었죠? 근데 야는 아까 여기 붙었죠? 뭐 여기 붙, 알코올 안 칠했는데다가 여기다 붙이면 열까지 가열하기 때문에 떨어질 때는 쉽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얘도 열을 가하고 알코올 부착했던 분야에 부착을 하고 여기다가 열 많이 안 줄게요. 많이 줘가지고 제대로 딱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 얘도 뛰는데 또 고통을 느낍니다. 이게 얘도 지금 잘 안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양면 테이프도 마찬가지고 뭐 가끔씩 여러분들 찍찍이도 붙이고 많이 붙이시는데 마찬가지입니다. 저는 또 여기에 찍찍이로 티비로 고정했다고 사람들이 웃는데 이 찍찍이 붙인 것도 뜯으려면 힘들어요, 저도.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원리로 알코올로 닦고 붙여갔기 때문에 붙였던 데가 안 떨어져요. 그래서 오늘은 캠핑카드 어디든 부착물 붙이는 방법, 알코올로 닦고 시트지 같은 거 드라이기로 열을 가해주면 어떤 것을 붙이더라도 안 떨어지고 오래 간다. 근데 안 닦고 붙이면 다 떨어진다. 그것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부착물을 붙여가지고 이런 거 다 그거용으로 했는데 힘을 없어서 똑똑 떨어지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또 한 가지 팁을 말씀을 드리면, 공기 압력식으로 화장실에 이렇게 붙이는 거 있잖아요. 그것도 내가 칼럼에 썼는데 그것도 영원히 안 떨어지는 법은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붙이면 안 떨어집니다. 붙이는 면도 똑같이 알코올로 닦아줘야 되고요. 알코올 닦아놓고 뜨거운 물에 넣었다가 열 가할 수 없죠. 붙이면 딱딱 달라붙습니다. 안 떨어질 겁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